나는 가수 장하온. 바쁜 스케줄을 보내던 어느 날 나는 하루의 달콤한 휴식 시간이 생겼다. 어, 아 어떡해. 아 어떡해. 아 어떡해. 내 모자. 어, 내 모자. 어, 감사합니다. 아, 어, 근데 이걸로 해산물 잡으시는 거예요? 네, 해산물 잡으시면 저 조금만 나눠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서울에서 와가지고 밥을 한 끼도 못 먹었거든요.
옛날에도 그쪽 같은 사람 많았나 봐.
네?
아, 뭐 우리 선조들이 그런 말도 만들어 놨잖아. 물에 빠진 사람 구했더니 보따리 내놓으라고 한다.
아니에요. 그런 뜻은 제가 워낙 해산물을 좋아하기도 하고 그쪽이 또 물이랑 친한 것 같아서 부탁 한번 드려본 건데.
어이 모자. 아니, 뭔가 착각하나 본데 내가 그쪽 모자를 건네준 게 아니야. 그 모자가 내 숨구멍을 막은 거지. 아니, 갑자기 숨이 안 쉬어져서 얼마나 당황했는 줄 알아?
뭐, 고의는 아니지만 죄송하네요. 제가 원래 이런 타입은 아니거든요. 보시다시피 제가 해산물 킬러라.
다이어트도 되고 좋겠네. 간다.
뭐야, 저 병. 아, 뭐야. 여기 자연산 회하고 물 해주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 모자.
어? 그쪽 여기 왜 있어요?
나 여기 알바하지.
아, 여기서 일하시는구나.
아니, 그쪽은 여행 왔나 봐.
네, 저 아까 서울에서 왔다고. 근데 물 좀 주세요, 물.
아, 물은 셀프야.
네, 물. 셀프.
맛있게 먹고. 아, 근데 또 많고 많은 집 중에 이 집을 또 오네. 맛있게 먹어.
무슨 뜻이지? 그리고 손님도 없는데 물 정도는 줄 수 있지 않나?
어, 어, 대박. 잘 먹겠습니다.
그 모자, 그 회 좀 치워봐.
네? 그거 뭐예요?
어, 서비스.
서비스?
갑자기?
응.
말투랑은 다르게 챙겨주네.
아, 아 그리고 여행 왔다며.
네.
여행 왔으면 저기 거제 감성 여행 라운지 한번 가봐.
거제 감성 여행 라운, 라운지요? 뭐 하는데요, 거기?
가보면 알아.
거기 멀어요?
어서 오세요. 어? 아니 모자.
여기 왜 또 있어요?
아, 나 알바하고 있었지.
<laughs> 지갑이 도대체 몇 개예요?
아, 뭐 횟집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많이 해. 어. 아, 근데 여기 왜 왔어?
어. 아까 전에 라운지 추천해 주셨잖아요. 거기에서 정글돔 가보라고 해가지고.
아, 근데 한 번 만나면 우연, 두 번 만나면 인연, 세 번 만나면 운명이라고 그랬어. 어, 내가 뭐 가이드 해줄게. 어, 따라와.
갑자기요?
따라와.
왜 자기 맘대로?
이거 끝나고 어디 갈 거야?
저 매미성 가려고요.
나 이거 알바 마지막이니까 오늘은 내가 가이드 해줄게.
가이드요? 어, 그럼 전 고맙죠.
근데 최저시급만 받을게.
에? 알바비 받는다고요?
어, 그럼 알바비 받지 제시카 알바비라도 받을까?
아, 저 병 또 뭐라는 거야.
아, 짜증나 진짜.
와, 대박! 헐, 너무 예뻐. 같이 가요.
아, 아, 짜증나 진짜.
아, 같이 가요.
여기가 그 매미성이란 곳이야.
어.
뭐 성이라고 하면 군사적 목적으로 세워졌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여긴 아니야. 비군사적 목적으로 세운 최초의 성채라고 할 수가 있지.
어. 어, 그럼 이 성은 왜 만든 거예요?
이 성은 백수삼이라는 사람이 지었어. 이천삼 년에 태풍 매미가 강타한 뒤에 자신이 키우던 농작물 육백 평이 날아간 뒤 다음 태풍을 대비하기 위해서 만들었나 봐. 아, 이 성을 십육 년 육 개월 동안 지었다네.
음. 그러면 또 저희가 셀카를 찍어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 셀카 찍어요. 빨리 빨리. 아, 빨리 빨리. 하나, 둘, 셋.
갑자기 이상한 기류가 흘렀다.
아! 어, 미쳤나봐.
아, 짜증나 진짜. 어,
미친놈인가 생각했지만 조금 전에 느낀 기분은 뭔가 싫지만은 않았다. 그렇게 우리는 금포 동굴로 향했다.
여기가 금포 동굴이라고 금포 땅굴이라고도 해.
금포 땅굴? 왜 동굴을 땅굴이라 그래요?
천구백사십일 년 일제강점기 때 일본군이 외지인 보급대를 동원해서 발파 작업으로 포진지 용도의 굴착을 시도하다가 천구백사십오 년에 광복을 하게 되면서 작업이 중단된 곳이지.
음, 아, 그 예쁜 동굴이 그런 사연이 있었구나.
어, 맞아. 그리고 사연이 없는 사람은 노사연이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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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병 계속 그래. 어.
아이, 짜증나 진짜.
금포 동굴의 최고의 포토존이었다. 이래서 비경이라 하는구나.
아, 아, 벌써 해가 졌네.
네. 오늘 시간 근데 진짜 빨리 갔어요.
아, 뭐 자고 갈 거야?
아, 아니요, 아니요. 이따가 매니저님 오시기로 했는데 금방 오실걸요?
그래.
어, 저기 오신다. 오셨다, 오셨다.
어, 그래.
네.
어, 가봐.
네, 저 가볼게요. 오늘 너무 고마웠어요. 안녕.
잘 가.
네.
야, 모자.
아, 뭐야! 이 박력.
알바비 내놔.
어? 짜증나 진짜. 무슨 알바비요?
사만 팔천이백 원.
그거 계좌이체 해드릴게요.
꼭 줘야 된다.
알겠어요. 계좌이체. 어?
그렇게 나의 거제도 여행은
야, 꼭 줘야 돼.
오케이.
끝이 났다. 아마도 꼭 한 번은 더 갈 것 같다.
확인한다. 벌써 보고 싶네.